입니다. 오늘은 어, 레빈시에 왔어요. 저희 제 같이 하는 형님이 여기 레빈시로 이사하셔가지고 레빈시에 왔습니다. 어우, 완전 넓네요. 이거 뭐야, 나 이사하라고 돼 있는 거구나. 어, 아이고, <laughs> 뭐야.
나트륨 봐봐, 나트륨.
철거.
영 칼로리네. 칼로리예요. 원래 소금은 칼로리가 없어.
네.
소금에 칼로리가 없어? 나트륨이 삼십 밀리리터 들어가잖아. 이게 원래 약간 달게 느끼게 하려고 뭐 다른 걸 넣겠지만, 설탕이 아닌 걸 넣겠지만 좀 이렇게 짠맛을 넣는다고.
되게 넓죠? 이인장원이라서 대문이 하나인데 어, 이어서 두 개의 장원이 있네요. 이렇게 장원 팻말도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되네요. 다른 건 뭐 특별한 거 있나요? 아, 이사 말고는. 동네 한번 한 바퀴 돌아볼까요? 네, 그냥 이인 장원이 대문이 하나고 어, 두 개라는 거네요.
바나나 먹고 있는데 앞에서 쳐다보고.
네, 여기까지 한빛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뵐게요.